오늘의 Vlog를 찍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토요일 낮 열두 시 반가량 됐나? 근데 비가 아까 살짝, 지금 태풍 때문에 비가 살짝 오다가 그쳐가지고 조금 선선하긴 한데 선선하진 않고 아직 습-, 너무 습해가지고 더워요. 더워 사실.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까지 뻔뻔하지 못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리고 찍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이런, 이런 각도가 자주 안 나올 거야. 아래쪽이 좀 소심해갖고. 지금은 돈가스를 먹자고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버지께서 또 이 나이 먹은 아들 돈가스 먹여주시려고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도 챙겨주시는, 서른네 살 먹은 아들을 점심도 챙겨주시는 우리 아버지 어찌할까요? 아, 나, 나 좀 아까 씻고 나왔는데 운동 끝나고 또 씻어야겠네. 땀나는 거 봐. 아, 습해. 너무 습해. It's so humid. 아, Korean Peninsula is, is so humid in the summer. It makes me crazy sometimes. It really drive me, drive me crazy, drive me crazy. 아무튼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기요. 오늘은 옛날 그 후배한테 연락을 할까 지금 생각 중이고, 그 친구 수원 살거든요. 그 친구한테 연락을 할까 생각 중이고, 안 할 수도 있고 어색할까봐. 밥이나 먹고 싶어서. 그리고 머리도 잘라야 되고, 또 할 게 뭐지? 그거 책도 열두 가지 인생 법칙도 빨리 조던 피터슨 박 교수 거 빨리 봐야 되고, 할 게 은근히 많아요. 운동은 아침에 끝냈고, 아까 수건, 수건 삶다 그냥 나온 것도 수건도 삶아야 되고 빨래도 널어야 되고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의 스케줄 보고는 끝.